대망의 꿈을 품고 당당하게 시작했던 이천십오 년도가 이제 우리네 기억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면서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고 있습니다. 매년 이때쯤이면 항상 우리에게 우리 마음 안에서 고개를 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후회라고 합니다. 후회하지 않을 일을 하는 것이 지혜로운 자입니다. 후회하지 않고 사는 자가 참으로 복 있는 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육체 사람들에게 드리워진 그 후회, 그 저주의 그림자를 걷어내 주시기 위하여 독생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후회는 사람보다 먼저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경건한 자손, 하늘의 아들들이 이 세상 사람의 딸들과 교제하여 육체의 사람들이 된지라. 하나님께서는 사람 지은 것을 후회하시고 그 후회는 진노로 변하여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생물을 사람들과 함께 쓸어 버리셨습니다. 후회는 정말 무서운 겁니다. 끔찍한 결과를 낳는 것이 바로 후회입니다. 후회는 누구에게 하는 것이냐? 첫 번째, 자기 자신에게 하는 것이 후회입니다. 내 스스로 잘못되었음을 내가 느끼는 것, 그것이 바로 후회입니다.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후회를 다 하셨습니다. 얼마나 우리네 인생을 사랑하셨고 믿으셨고 우리네 인생과 함께 하나님이 얼마나 좋은 꿈을 꾸셨으면 그 꿈, 그 기대, 그 소망이 깨지자 온전하신 하나님께서도 후회로서 인생들과의 좋은 관계를 그렇게 진노로서 끝을 맺었다는 겁니다. 이미 끝나버린 우리네 인생들, 희망 없고 가망 없는 우리네 인생들, 다시금 하나님과 관계 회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참사람으로 보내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 이 땅에 다녀가시기 전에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나고 죽고 나고 죽고를 반복했습니다. 그 중에 구약의 대표적인 인물, 가장 지독하게 후회했고 그 후회로 말미암아 결국은 참담한 비극으로 그의 인생의 결말을 초래했던 자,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우리는 사울 왕을 결코 잊어버릴 수 없습니다. 후회 대명사 사울 왕, 그는 사람들로부터 존중받고 칭찬받고 인정받는 자였습니다. 외모도 준수했고 기골이 장대했고 정말로 누가 봐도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손색이 없었던 자, 그가 바로 사울 왕이었습니다. 외모에 연약함이 없고 외모에 자신감이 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인생의 후회 비극으로 결말을 맺을 그러한 위험 요소가 그런 사람들에게 존재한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외모를 보시지 아니하시고 사람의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고 했습니다. 오늘날 외모 지상주의에 빠져 있습니다. 외모만 출중하면 유명인이 되고 돈도 잘 벌고 이 세상 호의호식하며 누리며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인생들에겐 관심이 없으시고 또한 그러한 인생들은 반드시 사울 왕과 같이 자기 인생을 마지막 때 후회로서 참담한 후회를 끝으로 비극으로 그의 인생의 결말을 초래한다는 것입니다. 사울 왕이 왜 후회 대명사로 언급이 되느냐? 성경을 아는, 성경을 믿는 많은 사람들에게 왜 사울 왕이 후회하면 떠오르는 인물이 되었느냐? 그가 한 가지 버리지 못하고 가지고 있었던 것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고집이라고 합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말씀을 드려서 고집이 센 사람들, 고집이 강한 사람들, 고집이 많은 사람들, 고집을 버리지 못하는 사람들, 그들은 반드시 인생을 후회하며 결국은 비극으로 끝을 내고야 만다는 겁니다. 올 한 해 살면서 우리는 사울 왕처럼 하나님 앞에 내 이기를 버리지 못하고 나를 버리지 못하고 내 고집대로 내 맘대로 살았다면 우리는 지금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깊은 후회 가운데 감히 하나님 앞에 고개를 들 수 없는 죄스러운 마음밖에 우리에게 없을 겁니다. 고집은 육체의 사람, 죄인된 육체의 사람 누구에게나 있는 것이 바로 고집입니다. 예수를 만나면 자기 안에 고집이 얼마나 많은지, 내가 얼마나 고집부리면서 나를 위해 살았는지를 금방 자각하게 됩니다. 그것을 깨달지 못하면 아직도 자기 고집의 실체를 발견하지 못한 것이고, 아직도 자기 스스로 그 고집에 묶여서 그 고집 안에서 제대로 된 자기의 삶을 살아가지 못하는 자입니다. 그에 반해서 다윗이란 사람, 다윗이란 사람은 사울 왕보다도 훨씬 흉악한 죄, 살인교사죄, 간음죄라는 엄청난 죄를 지었는데 이 다윗이라는 사람은 고집이 없었습니다. 아니, 있었지만 일찌감치 고집을 버렸습니다. 그래서 왕의 채통, 왕의 권위도 하나님 앞에 다 내던지고 나단 선지자가 다윗이 범죄한 것을, 다윗 왕이 범죄한 것을 지적하자 그 즉시 무릎을 꿇었고 그 즉시 하나님 앞에 엎드려 통회 자복 회개를 했다는 것입니다. 고집이 있는 자는 후회하는 인생을 살고 하나님 앞에 참다운 회개로 돌아올 수 없습니다. 내게 얼마나 많은 고집이 있는가? 그것을 빨리 점검하시고 이 고집은 빨리빨리 일찌감치 버리고 청산할수록 좋습니다. 종이 목회를 하다 보니까 사람들, 어린아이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고집이 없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런데 고집이 센 사람이 있고 고집이 좀 약한 사람이 있고, 분명한 것은 고집을 끝까지 버리지 않고 지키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고집은 주 안에서 반드시 버려야 될 것이라는 것을 자각하고 버리려고 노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미 버린 사람도 있고 각양각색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미련하게 주께서 버리라는 것. 특히 하나님이 진노하시면서 내가 왕 삼은 걸 후회한다. 또, 또 한 번 하나님께서 후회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바로 이스라엘의 초대 왕. 사람이 하나님께 들고 일어나서 왕 세워달라고, 보이는 왕 세워달라고, 그래서 왕으로 등극한 자, 그가 바로 사울 왕이었다는 겁니다. 주 예수 광야교회는 절대로 이 시간 이후부터 이제는 더 이상 우리가 후회하는 어리석은 삶을 살지 않기 위해서 고집은 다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주님 앞에 다 내려놓으시고 다 내던지시고 이제는 여러분은 고집에서 살아서는 안 되고 이제는 주님 안에서 주님이 지어주시는 새로운 집에서 사셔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후회하지 않는 생을 살 수 있습니다. 후회하는 자 반드시 비극으로 인생의 결말을 맺게 됩니다. 때문에 끝까지 완악하고 강팍한 자기의 고집을 버리지 못했던 사울왕의 최후를 우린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결국은 자살해서 자기 칼에 쓰러져 엎드려 결국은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고 맙니다. 무엇 때문에? 고집 때문에. 완악한 고집 때문에. 끝까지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그 고집으로 말미암아 결국은 그렇게 가장 불행한 인생의 결국을 맞이했다고 성경 우리 가운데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후회하면 또 생각나는 아주 유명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예수님께서 제자로 부르신 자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 삼은 열두 명의 제자 중 하나가 바로 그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 자는 처음부터 돈궤에 관심이 있었고 탐욕을 부리는 자였습니다. 욕심, 물욕에 관한 욕심을 버리지 못하고 주를 만나서 주의 말씀의 제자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물질의 탐욕을 버리지 못하고 그 물질의 그 시험의 유혹으로 말미암아 결국은 절대로 해서는 아니 될 짓 크나큰 주님 앞에 범죄를 저지르고야 맙니다. 대제사장과 장로들에게 예수님의 몸값 은 삼십 냥과 맞바꾸어서 무죄한 피를 팔고서 결국은 내가 무죄한 피를 판 하나님 앞에 범죄한 자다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가 자기의 죄를 깨달은 것까진 좋았는데 이 죄를 누구에게 가서 고백했느냐? 자기와 예수를 팔 음모를 꾸미었던 대제사장과 장로들 앞에 가서 그 고백을 했다는 겁니다. 사람들 앞에 자기의 죄를 고백하는 것, 그 자는 반드시 후회하는 것이고 후회하는 결국을 비극으로 맞이하게 된다는 겁니다. 고백을 했는데도 대제사장과 장로들은 받아주지 않습니다. 우리는 네가 지은 죄와 무관하다 라고 배척과 거절을 당하고 성소에 은 삼십 냥을 도로 갖다 놓고 결국은 가룟 유다는 목매달아 죽고 맙니다. 무엇 때문에 후회하는 인생, 그 비극을 맞이했습니까? 탐욕 때문이었어요. 물욕, 물질에 대한 욕심을 버리지 못했기 때문에 그는 결국 자기 인생을 후회로 마감할 수밖에 없었고, 그 후회는 결국 영원한 죽음, 자살이라는 비극으로 그의 생을 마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앞으로 살 날이 많습니다. 내가 후회하는 삶을 살 것인가? 아니면 그렇지 아니한 삶을 살 것인가? 그것은 우리의 선택의 몫입니다. 가룟 유다보다 더 심각한 죄를 저지른 자가 있었죠. 그의 이름을 우리는 베드로라고 합니다. 베드로는 자기와 예수는 무관하다. 함께 있었던 적이 없다. 동산에서 나를 봤다면 잘못 봤다. 부인했고, 맹세하면서 부인했고, 아주 저주하면서 부인했던 자, 그가 베드로였습니다. 근데 이 베드로는 주님 앞에 통곡으로 자기 죄를 깨닫고 회개를 했기 때문에 베드로는 오늘날 우리가 기억하는 아주 훌륭한 복음의 사도로 그의 이름이 믿음의 사람들 가운데 기록되고 있습니다. 회개를 하고 자기 죄인됨을 깨닫고 주께로 돌아왔다는 것이죠.
사울처럼 살 것인가, 다윗처럼 살 것인가, 가룟 유다처럼 살 것인가, 베드로처럼 살 것인가, 그것 역시나 우리가 선택할 몫입니다. 세상에서도 후회하는 인생은 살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나 영원한 생을 좌우하는 인생을 후회로 채우고 후회로 마감한다면 그건 너무나도 크나큰 끔찍한 영원한 참상이 그 사람에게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이 시간 이후로 절대로 후회하지 않는 인생을 살기 위해서 고집과 탐욕을 주님 앞에서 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버리시고 버린 것은 다시금 단 한시도 쳐다보지 마시고 미련 갖지 마시고 저주하면서 자기 안에 있는 고집, 자기 안에 스물스물 올라오는 탐욕과 물욕을 예수의 이름으로 저주하고 그것을 몰아내시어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주 예수 광야교회 지체들은 후회하지 않는 복된 인생, 회개로 주님을 늘 기쁘시게 하는 그러한 복 있는 생을 살기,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